당신이 오늘 아침 눈을 떴던 그 순간을 기억하십니까? 알람 소리에 미간을 찌푸리며 무거운 몸을 이끌고 억지로 일어났던 그 찰나의 순간 말입니다. 아마도 당신의 손은 무의식적으로 베개맡에 놓인 스마트폰을 향했을 것이고 화면에서 쏟아지는 수많은 알림과 뉴스와 타인의 삶을 훔쳐보며 뇌를 깨웠을 것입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당신과 세상의 0.1%라 불리는 부자들의 운명이 갈라지는 지점이. 우리는 흔히 부자들이 돈이 많기 때문에 여유로운 아침을 보낸다고 착각합니다. 그들이 막대한 부를 가졌기에 개인 비서가 깨워주고 최고급 커피를 마시며 느긋하게 하루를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그들은 여유롭기 때문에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아침이라는 시간의 주도권을 완벽하게 장악했기에 그 부를 거머쥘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부터 11분간 당신의 뇌구조와 인생의 궤도를 송두리째 바꿔놓을 부자들의 완벽한 아침 루틴에 대한 해부를 시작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습관의 나열이 아닙니다. 이것은 생물학적 전투이며 엔트로피에 저항하는 철학적 투쟁입니다. 우주에는 엔트로피 법칙, 즉 무질서도가 증가하는 법칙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두면 방은 어지러워지고 관계는 소원해지며 육체는 노화하고 정신은 나태해집니다. 잠에서 깬 직후의 인간은 가장 무방비 상태입니다. 수면 중 이완되었던 뇌는 현실로 복귀하며 극심한 혼란을 겪습니다. 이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외부의 자극에 자신을 맡겨버립니다. 스마트폰을 켜는 행위는 거대 IT 기업들이 설계한 알고리즘의 노예가 되어 하루를 시작하겠다라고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아침부터 당신의 전두엽을 강타합니다. 수동적인 반응, 이것이 가난한 자들의 아침입니다. 반면 부자들은 이 무질서의 법칙을 거스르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들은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창조합니다. 그들의 아침은 세상이 그들에게 무엇을 요구하기 전에 그들이 세상에 무엇을 내놓을지를 결정하는 성스러운 의식과도 같습니다. 전 세계 억만장자 500명을 인터뷰했을 때 발견된 공통점은 놀랍게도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는 새벽 4시에 일어나고 누군가는 7시에 일어납니다. 중요한 것은 기상시간이 아니라 기상 직후 1시간 동안 무엇을 하느냐였습니다. 그들은 이 시간을 골든 아워 혹은 승리의 시간이라 부릅니다. 이 시간 동안 그들은 철저하게 외부와의 연결을 차단합니다. 이것을 디지털 단식이라 부르든 고독의 시간이라 부르든 상관없습니다. 핵심은 타인의 욕망이 내 머릿속으로 침투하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당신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회사 이메일을 확인하고 인스타그램을 켜는 순간 당신의 뇌는 타인의 우선순위를 처리하는 기계로 전락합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뇌를 자신의 목표에만 집중시키는 훈련을 합니다. 이것이 그들이 가진 압도적 몰입력의 원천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그들은 그 고요 속에서 무엇을 할까요? 첫 번째는 생물학적 각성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땀과 호흡을 통해 수분을 배출합니다. 뇌세포는 탈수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부자들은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십니다. 너무나 사소해 보입니까? 이 사소한 행위가 뇌의 인지 능력을 30% 이상 끌어올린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빛을 찾습니다. 태양광은 망막을 통해 시신경을 자극하고 뇌의 송과체에 신호를 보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멈추게 하고 각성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생성합니다. 이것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의 문제입니다. 억만장자들이 수천만 원짜리 암막 커튼을 쓰면서도 아침에는 반드시 창문을 열거나 야외로 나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몸을 최고 효율의 바이오 머신으로 세팅하는 엔지니어와 같습니다. 다음 단계는 침묵입니다. 명상, 기도 혹은 멍하니 앉아있는 시간. 표현은 다르지만 본질은 같습니다. 뇌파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기상 직후 우리의 뇌는 몽롱한 세타파 상태에서 점차 논리적인 베타파 상태로 넘어갑니다. 부자들은 이 중간 지점, 즉 알파파 상태를 인위적으로 연장합니다. 알파파 상태는 창의성과 학습 능력이 극대화되고 무의식에 접근하기 가장 쉬운 상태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이라고 물었던 그 순간, 그는 단순히 질문을 던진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무의식 깊은 곳에 삶의 목적을 각인시키는 작업을 한 것입니다. 이 침묵의 시간 동안 그들은 시각화, visualization을 수행합니다. 오늘 일어날 중요한 미팅, 투자 결정, 그리고 10년 뒤 자신의 모습을 마치 이미 일어난 일처럼 생생하게 상상합니다. 뇌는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들이 성공했기 때문에 자신감 넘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매일 아침 상상 속에서 수천 번 성공했기 때문에 현실에서도 자신감을 갖는 것입니다. 이것은 일종의 리허설입니다. 인생이라는 무대에 오르기 전 그들은 완벽한 연기를 위해 리허설을 마칩니다. 리허설 없이 무대에 올라 허둥지둥 대사를 잊어버리는 당신의 하루와는 차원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것은 기록입니다. 감사일기나 to-do list를 적는 행위는 감상적인 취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뇌의 망상활성계 RAS를 세팅하는 정교한 작업입니다. RAS는 뇌로 들어오는 수만 가지 정보 중 무엇을 중요하게 여길지 필터링하는 시스템입니다. 나는 오늘 기필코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적는 순간 뇌는 그 문제와 관련된 정보만을 수집하기 시작합니다. 길을 걷다 우연히 본 간판에서 동료의 사소한 농담 속에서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운이라고 부르지만 부자들은 그것을 준비된 필터링이라고 부릅니다. 감사를 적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뇌는 부정적인 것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진화했습니다. 생존 본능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 맹수에게 쫓길 일은 없습니다. 대신 불안과 걱정이 그 자리를 차지합니다. 아침에 감사를 기록하는 것은 뇌의 초점을 결핍에서 풍요로 강제로 돌리는 행위입니다. 풍요로운 마음 상태에서 내리는 비즈니스 결정과 불안에 쫓겨 내리는 결정의 결과가 같을 수 있겠습니까? 그 차이가 10년, 20년 쌓여 거대한 부의 격차를 만듭니다. 이제 육체를 움직일 차례입니다. 격렬한 크로스핏이든 가벼운 요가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심장 박동수를 높이는 것입니다. 운동은 뇌유래 신경영양인자 BDNF를 생성합니다. 이것은 뇌세포의 성장을 돕고 노화를 막는 기적의 물질입니다.
부자들은 늙지 않기 위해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더 현명한 판단을 내리기 위해 운동합니다. 땀을 흘리며 코르티솔 수치를 조절하고 엔도르핀을 돌게 하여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을 기릅니다. 그들에게 운동은 육체 노동이 아니라 뇌를 위한 최고급 영양제를 섭취하는 행위입니다. 오바마, 리처드 브랜슨, 팀 쿡, 이들이 바빠도 아침 운동을 거르지 않는 이유는 시간이 남아서가 아닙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그 복잡하고 거대한 결정들을 감당할 멘탈 에너지가 생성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가장 어려운 일을 가장 먼저 처리합니다. 이를 개구리를 먹어라, eat the frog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인간의 의지력은 배터리와 같습니다. 아침에 가장 충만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고갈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침에 이메일 답장이나 뉴스 검색 같은 사소한 일에 이 귀중한 에너지를 낭비하고 오후가 되어 지친 뇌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려 합니다. 실패가 예약된 순서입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아침에 그 맑고 강력한 에너지를 자신의 인생을 바꿀 가장 핵심적인 프로젝트에 쏟아붓습니다. 남들이 출근해서 커피를 마시며 멍하니 모니터를 바라볼 때 그들은 이미 그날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승리를 쟁취해 놓은 상태입니다.